형님, 라오스 이 주 있을 건데 호텔이랑 현지식으로 먹고 한다면 얼마 예상해야 할까요? 그 <laughs> 답변 좀, 답변 좀 해주세요. <laughs> 저는 이제 여행으로 이 주 이렇게 와보진 않아가지고 <laughs> 이백만 원이요. 아, 역시. 요즘에 백 달러에 한 이백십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. 계시면서 필요하면, 필요할 때는, 이동수단 필요할 때는 뭐 로카나 아니면 요즘에 뭐지, 인드라이브가 로카보다 좀 더 싸다고 하더라고요. 인드라이브나 이런 거, 콕콕이나. 유흥 안 한다는 가정. <laughs> 잠깐 뭐 이제 뭐 맥주 한잔 하는 거야. 돈 얼마 안 하니까 상관없고요. 참고로 여러분들 무옹탄이라고 폰시누안 지역에 있는 그 베트남 호텔이 하나 있는데 오 성급이에요. 수영장도 있고 위치도 괜찮습니다. 아고다 기준 십만 원. 와. 무옹탄에서 그 위치가 너무 좋아가지고, 물론 아마리는 유명한 호텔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위치는 무옹탄이 짱입니다. <laughs> 무옹탄이 짱입니다. 네. 그냥 걸어가지고, 걸어가지고 다닐 수 있잖아요. 한국 식당도 걸어가지고 다닐 수 있고, 걸어가지고 뭐 엄마네 마트 걸어서 한국 마사지 뭐 이렇게 다 근처에 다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서 택시 타도 팍상까지 나가는데 한 오 분? 가까워요. 한 오 분이면 택시 타면 팍상 바로 나가니까 무옹탄이 짱이죠.